창세기는 야곱의 얘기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27장에서 50장까지가 야곱의 얘기입니다. 자, 오늘은 에서와의 재회를 보겠습니다. 창세기 33장이에요. 이제 32장에서 야곱은 심판받은 자가 되었습니다. 심판받았다고 하는 것은 자기가 직면된 자입니다. 자기의 거짓, 자기의 가증스러움을 야곱이 만났죠. 그때부터 허벅지 관절이 어긋나 버립니다. 더 이상 거짓의 힘을 쓸 수 없는 자가 되어버리는 거죠. 이 심판받은 자, 자기 직면이 된 자에게서는 적대성이 사라져버립니다. 예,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예수님은 안 믿을 수도 있고 싫어할 수도 있지만은 예수님의 십자가를 대적하는 사람은 이 세상에 없습니다. 예, 왜냐 그러면 이 심판된 것은 적대성이 소멸되어 버려요. 그래서 에서가 400명을 이끌고 올 때는 군대를 사용할 목적이 있었기 때문이죠. 군대를 사용할 목적이 없으면 한 열댓 명 데리고 오겠지 왜 400명을 데리고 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에서가 막상 도착했을 때는 이 적대성이 사라진 사람에게는 상대방이 적대성을 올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보면 에서가 달려와서 그를 맞이하여 안고 목을 어긋맞추며 그와 입맞추고 서로 우니라. 에서가 내 동생아, 네가 있는 것이 족하니 네 소유는 내게 두라. 내가 형님께 드리는 예물을 받으소서 하고 그에게 강권하며 받으니라. 그래서 속여 빼앗던 자가 이제 나누는 자가 되었어요. 그리고는 에서와 결별합니다. 에서가 우리가 떠나자, 내가 너와 동행하니라. 이 에서 모르는 거죠. 야곱은 지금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이요, 임마누엘의 약속을 받은 사람이고, 이미 돌아올 때 증표로 마하나임이 일어났죠. 하나님이 동행해요. 그런데 에서는 그런 걸 모르죠. 그러니까 청하건대 내 주는 종보다 앞서가소서, 나는 앞에 가는 가족과 자식들의 걸음대로 천천히 인도하여 세일로 가서 내 주께 나아가리다. 그러니까 에서가 내 종 몇 사람을 너와 함께 있게 해주겠다. 그러니까 그러지 마십시오. 내 주께 내가 은혜를 받게 해주십시오. 이거 완곡한 거부예요. 그래서 이날로 에서는 세일로 돌아가고 야곱은 숙곳에 이르러, 야곱이 밧단 아람에서부터 평안히 가나안 땅 세겜 성읍에 이르러 그 성읍 앞에 장막을 치고, 여기 장막을 쳤다가 세겜과 전쟁이 일어나죠. 예? 예, 그래서 거기에 제단을 쌓고 그 이름을 엘엘로헤 이스라엘이라 불렀다. 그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임마누엘의 사람은 세상 속에 살지만 세상과의 결별이 반드시 일어나야 됩니다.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세상 속에 사는데 세상과는 결별된 사람이 임마누엘의 사람입니다.